일어나, 일어나. 조금만 걸어봐. 조금만. 엄마랑 병원 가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 엄마 안아. 갑니다. 출발. 안아줄게. 엄마 일어나봐. 일어나. 일어나봐. 일로 와. 아니, 아니야. 올 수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어나. 루리 일어날 수 있잖아. 일어나, 일어나. 조금만 걸어봐. 조금만. 엄마랑 병원 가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 엄마 안아. 왜? 다리 괜찮아? 안 아파? 가볼까, 병원? 가서 선생님한테 발 보여줘야 돼.
아니야.
루리 여기 다리 아프잖아.
안 아파.
많이 아파?
여기 안 아파.
안 아파?
여기 안 아파요.
루리 그럼 걸을 수 있어? 루리 걸을 수 있어?
안 아파.
이렇게.
안 아파.
이렇게도 안 아파?
<laughs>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아팠어? 이렇게 하면 아파? 어디가 아픈 거야?
하지 마.
알았어. 엄마.
하지 마.
알았어, 하지 마.
허영, 허영,
병원. 병원. 가보자.
허영.
봐봐, 루리. 엄마 봐봐. 하나, 둘, 셋, 까꿍. 하나, 둘, 셋, 까꿍. 하나, 둘, 셋, 까꿍. 하나, 둘, 셋, 까꿍. 여기 있어요.
나갈게요.
못 나가. 조금만 기다려.
나갈게요.
저희 가서 사진 한번 띡 찍어야 된대. 루리 잘 찍을 수 있어? 이, 이, 뿌이, 뿌이, 뿌이. 잘.
예, 1월 4일 날 오시면 되는데 그 전에 그 보건소에서 하셔가지고 검사 그 문자 가지고 오세요.
응, 손 들어. 우와, 루리야. 걸었잖아, 혼자. 응? 잘했어. 여기 잡아줄게, 손. 손 잡아봐. 못 걷겠어? <laughs> 응, 움직이면 안 된대, 루리야. 루리 잘 서 있네. 이거 못 빼. 루리 거야, 이거. 루리 발이야.
아, 이렇게 잘 가면서 안 간다고 그래.
우와, 루리 잘 걷네. 거북이 보러 가는 거야?
아우, 없다.
밥이 없어? 밥 줄게, 일로 와봐. <laughs> 기어서 오면 안 되지. 서서 와야지 줄 거야. 서서 와야지. 서서 와야지 줄 거야. <laughs> 서서 와야지. 기어서 오는 거 반칙이야. 어? 골라봐, 루리가. 골라서 하나 드려.
이거?
응, 그거. 갖다 드려.
할머니 이거 좋아해.
어, 루리가 할머니 드려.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루리야, 봐봐. 여기까지 걸어와봐.
그 친구들이랑 놀 수 있어? 친구들이랑 놀려고 걷는 거 아니지? 잘했어. 다시 여기서부터, 아이고, 아이고, 거기서부터 다시 또 걸어봐. 이쪽으로. 왕발로 올라갔어? 어? 올라가봐. 왕발로 천천히 올라가봐. 됐다. 앉아. 앉아. 어. 슈! 우와!
온대요.
누구누구 온대?
다 같이 온대.
누구누구?
친구들 다 같이 온대.
친구들 다가 누군데?
친구 이름 대야지.
다 같이 온대요.
알았어. 알았어요.
친구들
시크릿 쭈쭈! 다 꾸미고 온 거야? 너무 이쁘잖아, 이루리. 어? 이뻐요. 춤춰봐요. 아, 이뻐.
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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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연아.
왕왕왕왕.
엄마랑 약속해.
나 곱게, 나
약속해. 루리, 목욕할 때 이거 풀어줄게.
알게.
목욕하고 싶어?
응.
목욕하고 싶어? 목욕할 때 이거 풀어줄게.
지금 할 거야.
그니까 이거 지금 풀어줄게. 목욕 끝나고 이거 다시 붙여야 돼. 알았지?
여기 붙어요.
엄마가 해줄게.
여기 보이죠?
루리야, 목욕하고 이거 다시 붙여야 돼. 어?
네!
네.
죄송하대요.
죄송하세요.
죄송하대요. 잘해요?
괜찮아요?
응.
걸어봐, 엄마랑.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다.
저기 낙서한 사람 누구예요?
누구예요?
루리예요.
아빠 아니야.
아빠 아니고 루리예요. 아침에 다리 아픈 사람 누구예요?
누구예요?
오늘 병원 갔다 온 사람 누구예요?
누구예요?
됐어? 단단히 걸어봐. <laughs> 엄마한테 와봐. 엄마한테 걸어와봐. 아이고, 잘 왔어. 잘 걸을 수 있어? <laughs> 왕발, 왕발. <laughs> 발가락 나왔어? 이리 다시 와봐. 일로 걸어와봐. 다시 걸어와봐. 찾았어? 우와, 찾았다. 일로 와봐, 엄마. 발 보여줘. 용.
됐다. 우리 다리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발 한번 보자. 발 한번 보자. 안 아픈가? 안 아파? 발가락 움직여봐. 발가락 움직여보세요. <laughs> 괜찮아, 이거는. 걸어봐, 루리 이제 또. 엄마한테 안 아픈 거 보여주려면 걸어봐. 걸어봐. 저기, 여기, 저기 갔다. 여기, 여기 걸어봐. 응.
먹고 씻을 거야.
씻을 거야? 거북이 밥 주고 씻자.